어? 이게 되네? 영상 찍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 상극을 할 거예요. 어쨌든 하겠습니다. 체육관 집 같은 거 없고요. 포켓몬 센터가 집이에요. 그냥. 여기 포켓몬 마크가 뜨죠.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아니면 오박사님은 여기 주머니에다 있으셔. 내 옷 좀 보자. 아무것도 없네. 리그 한정 돌려야 하는데. 응. 어이 깜짝아. 저 위층에 할 일이 있어서. 오박사님 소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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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불버스워 I choose 별표 일이 적용되었습니다.
아까 뭘 고르는 것 같아.
포크볼 별표 일, 육이 적용되었습니다. 포크트릭 별표 삼, 이가 적용되었습니다. 나침반 별표 일이 적용되었습니다.
넌 내 거다!
트레이너 카드 별표 일이 적용되었습니다. 포크 달러 별표 삼, 이가 적용되었습니다. 느낌표 엔티티 점 sub 킬링 머신 점 name님 사망. 느낌표 엔티티 점 sub 조이 점 name님 사망.
이제 내 모험의 시작이야. 자, 어. 맞다! 난 공중날개 비전 기술 있었지? 포켓몬은 없지만. 자, 그냥 있는 마을까지 가는 거야. 왜 가야 가지는 꼭 모르겠지만. 저긴 우, 우민마을? 왜 옆에 있지? 어쨌든 저기에 포켓몬이 좀 있을 것 같아. 잡자. 아무것, 아무것도 아, 없을 것 같지만. 난 포켓몬을 무한대로 사용할 수 있어. 아, 잠시만. 주민마을이 아니라 포켓몬 센터. <laughs> 나랑 장난쳐? 주민의 집이 있어야 하는데. 그래야 할 수 있는데.
말 한 개? 말이다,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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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어. 너무 져서 포켓몬이 없어졌네. 괜찮아, 나에겐 풀백이 상해씨가 있으니. 보시니? 응? 얘 공격. 공격해! 어딨지? 얘 어디 갔어? 여보세요, 이상해 씨씨? 아, 여기구나. 이게 내가 언제 파괴시킨 적이 있던 것 같았는데. 에, 이상한 생각은 던져버리자. 아니, 그런데 진짜 날려, 날려버린 적이, 어? 어? 좀, <laughs> 잠시만. 어!
알 수 없음 이 철 골렘에게 살해당했습니다.
내 인생. 아직 하나 더 있지? 아, 실수 포켓몬 볼이 있다. 응? 뭐야, 또?
알 수 없음 이 철 골렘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아! 또? 그리고 이상해진데 왜 알 수 없음이야?
알 수 없음 이 철 골렘에게 살해당했습니다.
<laughs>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오 박사님한테 포켓몬 바꿔달라고 했어. 해야겠어. 여보세요? 예, 오 박사님. 그, 뭐냐면 포켓몬 좀 바꿔주세요. 포켓몬이 있었다가 없어졌어요. 바꿔주세요. 지금 있는 게 팬텀 이로치밖에 없다고요? 그래도 감사하죠. 네. 네. 아, 실수 던졌다. 갑, 갑자기?
느낌표 entity 점 sub 조이 점 name님 사망. 느낌표 entity 점 sub 킬링 머신 점 name님 사망.
팬텀 대단하다. 어떻게 저거. 어, 라프라! 잡을 거야! 야생 포켓몬! 처음으로 야생 포켓몬을 잡기로 했어. 여기 바다 맞나? 왜 라프라스가 있지? 그건 모르겠고 일단 던지. 왜 안 먹? 응? 응? 안 되네?
일단 이름부터 라플라스! 어우, 이게 이상해. 버려야지. 라플라스! 라라라라. 왜 이래? 어, 됐다. 아. 잡힐 때까지 던진다. 안 되겠다. 안 되겠어. 팬섬. 팬텀. 공격해. 이러면 좀 체력이 깎아졌겠지? 오케이. 뭐야? 벌써 다 썼어? 주라고 해야지, 오박사님한테. <laughs> 오박사 찬스가 있지.
느낌표 entity 점 sub 조이 점 name님 사망. 느낌표 entity
엥? 말도 안 하시고 다크볼을 주시네. 과연? 이리나. 히야! 어! 잡혔어! 벌써 밤이 돼가네. 팬텀 이제 가자. 팬텀? 아. 일단 마, 마을 주민 쪽에 있는 사람의 집을 뺏자. 사람 집을 뺏자. 어? 너네 동료가 되라.
느낌표 entity 점 sub 힐링 머신 점 name님 사망.
너네 동료가 되라.
느낌표 entity 점 sub 조이 점 name님 사망.
들어와. 응?
느낌표 entity 점 sub 조이 점 name님 사망. 느낌표 entity 점 sub 힐링 머신 점 name님 사망.
힐링 머신. <laughs> 여기 물 쪽엔 물타입 포켓몬.
느낌표 entity 점 sub 힐링 머신 점 name님 사망. 느낌표 entity 점 sub 조이 점 name님
이거 설정으로 좀 없애야겠어.
느
음, 그런데 왜 오 박사님이 팬텀을 가지고 있으시지? 뭐, 포켓몬 박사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 오늘 여기서 자고 갈까? 돈 없어. 여기서 자고 가. 와. 오늘 여기서 잘래? 여기 양들과 친구 먹으면서 같이 자. 팬텀은 왜 안 와? 전화해봐야지. 뭐야? 아, 팬텀! 아, 설마 얘 그러고 있는 거야? 안 맞다고? 와, 깨비참! 에이. 맨 어디에서 소리가 나길래 했더니. 깨, 깨비참? 깨비. 팬텀. 왔어. 아무리 일오칠라고 해도 너무 평범한 팬텀. 왜 일오칠하고 보자. 말 먹는지 알겠다. 음, 오 박사님에서 훔친 게 어디 있더라. 아, 그래. 이 메가워치. 메가워치. 메가워치를 훔쳤어. 오! 와우! 진짜 일오칠라 그런지 일오칠 메가 팬텀이. 아, 잠시만. 시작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시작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난 그냥 여기 마을 지키는 걸로 하고. 뭐야, 저. 아까 그거 뭐지?
방금 뭐가 빛나면서 움직였는데. 보신 여러분들은 말 좀 해주세요, 댓글에. 뭐야? 어쨌든 이번에도 라운 <laughs> 메가진화 챌린지. 아, 이거 일화라서 본 적 없다고요? 그럼 보세요! 일단 애들 메가진화 할 수 있는 애들 길들여서 해보겠습니다. 일단 두 명 먼저 시도해볼게요. 길들이고 얘네들이 수호 역할을 하고, 아! 시, 실수로. 아, 자동으로 풀리는 거야? 이 갸라도스 안 되네요. 그럼 일단 앉혀놓고 수호신 두 명으로 하겠습니다. 넌 그만하자. 편해서 보면 갸라도스 하던데. 그럼 일반 갸라도스는 메가진화가 될까 싶습니다. 한 명은 이상의 꽃으로 하고, 어이 깜짝아. 일반 갸라도스. 아, 얘도 안 되네. 그럼 아, 얜 되고. 그럼 여러분들 이제 안녕. 아, 갸라도스는 왜 안 되는 거야? 다른 애들은 말짱말짱한데 이 변신 버전이 안 나왔나? 오, 안 꺼졌네.